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 우리 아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은 한쪽이 접해야 되는 경우밖에 없는 거 알겠지? 그럼 이 세 개 중에 중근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에프의 영은 음수래. 그럼 여기서의 근이 하나는 이고 하나는 a고 하나는 에이 마이너스 육이야. 근데 얘네 둘이 같게 되면은 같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첫 번째 a가 이인 경우 한번 해보고 얘랑 얘랑 같은 a가 팔인 경우 두 가지를 해봐야 돼. 그러면 에프엑스가 여기서는 a가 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하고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x 플러스 사가 돼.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사하고 여기가 아이고 너무 이쪽으로 그렸네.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여기라고 하면 이는 이 정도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여기를 이렇게 뚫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접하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이에서 중근을 갖는 거야. 근데 여기가 에프의 영이 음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야. 두 번째, 이제 a가 팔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어, 여기다가 팔을 집어넣으면 음, 아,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 그치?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그럼 또 마찬가지로 그려주게 되면은 이하고 팔에서가 근이야. 이하고 팔. 근데 얘는 이렇게 뚫고 올라오면서, 아니다. 뚫고 올라오면 안 되지. 접하는 거니까. 요렇게 그려지면서 요렇게 올라가는 거야. 여기가 중근이야. 그럼 이때는 에프엑스가 에프의 영이 음수 맞아. 그러니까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표시해 놓고 에프엑스의 극소값만 찾으면 돼. 그러니까 그래프로 생각하면 되게 간단하다는 얘기야. 극소는 이하고 사에서, 이하고 팔에서 나오네. 일단은 찾아보자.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영 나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자. 그럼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육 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남아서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십팔. 영 되는 값이 이하고 육이야. 근데 이는 극대니까 육이 극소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에프의 육만 찾으면 돼. 그러면 끝. 에프의 육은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사, 사, 십육. 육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십이. 일 번이 답이 돼.